자, 30번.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 그랬죠? 다 읽어봐야 돼. 다 읽어보면서 잡아간다. 알겠죠? 물론 어떤 문장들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두 번째 읽어보고 다른 대상이 나오면 바로 찍어가는 문장도 있는데 일단 읽어가 봅시다. CEO가 step out of the big black limousine. 자, step out은 내리다 이거야. 자, 리무진에서 내렸습니다. As usual. 자, 보통처럼 he walked up the stair. 그가 계단으로 올라갔고요. To the main entrance. 자, 어떻게 입구까지 계단으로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as usual 했는데 as는 접속사인데 뒤가 뭐 usual이라는 형용사가 나왔지. 자, being이 생략된 문장이야. 자, 그러면 분사 구문이겠죠? 분사 구문에서 접속사의 뜻을 명확하게 해주려고 써주는 문장이야. 자, 주어는 he야. 자, walked up 했으니까 is가 아니고 was겠다. 일반적인 거죠. As he was usual. 자, 일상처럼 이렇게 하는데, 자, 원래는 접속사 생략한데 시제, 자, 뜻을 명확하게 해주려고 써줘놨죠. 주어가 같으니까 주어 생략. 시제가 같으니까 원형이 ing, being usual인데 being도 생략. 그래서 as usual. 일반, 일상처럼. 자, he was just about to step. 자, 그가 막 step 하려고 할 때 어디로? Large glass door로. 막 이제 큰, 자, 문을 통과하려고 할 때 이거죠. Be about는 막 뭐뭐 하려고 하다. 여기서 to는 to 부정사예요. 그래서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돼요. 여기서 he는 누구겠어? CEO죠? 자, 그는 자, 이런 말을 들었어요. I'm sorry, sir. 미안합니다. I can't let you in. 자, 당신을 들여보낼 수 없네요. Without ID. ID. 자, 어떻게? ID가 없으면 들여보낼 수 없습니다. The security guard. 어떤 security guard냐? Worked for the company for many years. 여러 해 동안 자, 회사를 위해서 일했던 자, security guard죠. 자, 전체 문장은 어떻게? 과거의 문장인데 일해 왔기 때문에 had pp로 써줘야 되겠지. 자, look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보스를요. 자, 똑바로 쳐다봤다 이거지. 자, 그래서 시제의 문제 하나 봐주시고 be about의 동사의 원형 하나 봐주시고 앞에 분사 구문에서 자, 우리가 because sick 하나 해서 because는 접속사인데 sick이라는 형용사 나왔다. 그러면 뭐야? 분사 구문이다 이거야. 알겠죠? sick은 뭐야? 명사가 아니고 형용사이기 때문에 같은 유형이야. As usual. 자, 그리고 자, 쳐다봤네. 똑바로 쳐다봤어요. 뭐한 채로? 자, 얼굴 표정의 변화도 없이 쳐다보았다는 거야. 자, 뒤 문장도 분사 구문이 나왔죠. 자, 뭐뭐 하면서 그가 보여줬다. 어떠한 사인도 보여주지 않으면서 라는 문장이야. 접속사 생략했어요. 동시동작이야. 자, he 생략, show. 원형의 ing, showing no sign of emotion. 자, 그래서 항상 분사 구문들은 우리가 체크해 놓고 가자.
The CEO was speechless. 할 말을 잃었죠. 자, 그가 어떻게? 자, 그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의 포켓이 no avail. 자, no avail, avail은 명사로서 효용이란 거예요. 그러니까 자, 포켓에 자, 주머니에 아무것도 없다라고 느낀 거죠. 누가? CEO가. 자, avail 단어만 체크. 그리고 떠났습니다. 남겨놨어요. 그의 아이디를요. 집에다 남겨놓고 출발했다 이거죠. 아마도 had left 또 여기 시제가 하나 나왔네. 그는 아마 출발했을 것이다. 그의 아이디를 남겨놨을 것이다. 자, 여기 그의 아이디는 CEO죠. 시제까지 한번 봐줘. 자, 그 다음에 he took another look at the motionless security guard. 그는 다시 한번 자, 미동이 없는 누구를 봤던 거야? Security guard를 쳐다봤다는 거죠. 그리고 scratched his chin. 자, 턱을 긁으면서요. took 나왔으니까 scratched. 자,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여기도 분사구문이겠죠? 그리고 he thought인데 어떻게 두 개 생략해버렸네요. 분사구문으로. Thinking. 생각했습니다. 이 문장도 봐주자. Then, 그런 다음에 he turned on his heel. 자, vehicle인데 heel이라겠죠? 자, turn on은 무슨 동사? 이어 동사라 있어서 명사가 앞으로 가도 turn his heel on 해도 맞겠지? 자, 뒤로 가도 되는 문장이고. 주의, 참고만. 그리고 went back to his limousines. 그의 리무진으로 되돌아갔어. 자, Security guard는 어떻게? 그냥 서 있었죠? 가버리니까 서 있었다. 여기 문장에서 시험은 안 나올 것 같은데 하나 잡아주면 security guard가 was left 남아 있었습니다. 어떤 채로? 서 있는 채로. 이거죠. 이 ing가 왜 나왔냐면 제가 이게 떠날 때 어떤 거야? 서 있었다는 거지. 이걸 우리가 유사보어라는 겁니다. 내가 집에 돌아왔다. 어떻게? 지쳐 있는 채로. I come back tired. 지쳐서 돌아왔다. 이런 것처럼 이걸 유사보어. 그러니까 standing만 암기해 주세요. Left standing. 그리고 알지 못했다. 뭘 알지 못했다? That 이하를. 그가 gonna to promoted, 진급할 수 있다. 뭐로? 자, head of security. 자, 이런 그 경비원 중에 head로 진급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지 못했다. 자, 여기 문장에서 security guard가 지금 어떻게 서 있었죠? 뭐 한 채로? 알지 못한 채로 이거죠. 이것도 분사 구문이죠. 원래 문장은 자, 동시 동작이니까 while he doesn't know야. 그래서 while 생략, 주어 생략. 자, 부정어 분사 구문이지. 그래서 not knowing. 그러면 자, 부정어 분사 구문 처음 나왔네요. Not knowing. 자, that 이하는 명사절이겠지. 알겠죠? 여기서 he wanna go, 그가 진급하는 게 아니라 진급되어지는 거니까 promoted. 여기까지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지. 그래서 문장에서 다른 것은요, 어디 있어요? 자, 여기 그가 진급한다. 이것은 경비원이지. 나머지는 다 뭐였어? CEO라는 거지. 분사구문 주의해서 이 문장 보셔야 되겠다.